안녕하십니까. 그리스로마 신화입니다. 오늘은 에코와 나르키소스 해볼 건데요. 오늘도 똑같이 제우스의 바람 둥이 해볼 거예요. 이번 거는요. 이번에도 제우스가 바람을 피는 거예요. 그래서 헤라가 나타났죠. 헤라가 나타나서 어떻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 가에 사람이 한 명 더 있었어요. 오늘의 이야기. 오늘은 한 편 해볼 거예요. 에코와 나르키소스. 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면 그 에코가 제가 에코가 어울리는 이름이 앵무새한테 에코라고 지어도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오늘은요, 그 메아리가 즐거워요. 그 메아리 알죠? 메아리. 메아리란 에코예요. 에코. 답은 에코. 그래서 에코가 왔고, 왜 메코가 메아리가 됐는지 이야기를 실행해 볼 건데요. 자, 에코는 숲의 요정인데 아주 예뻤지. 이 요정은 친구 요정들과 함께 숲에서 사냥하기도 하고 즐겁게 놀기도 했죠. 그런데 에코에게는 한 가지 큰 결점이 있었어. 그것은 쉴 새 없이 수다를 떠는 거였지. 요정도 사람이랑 비슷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수다 때문에 어느 날 아주 불행한 일이 생겼어. 바람둥이 신 제우스가 숲속에서 한 요정과 사랑을 나누고 있는데 제우스의 아내 헤라가 갑자기 숲에 나타났어. 아, 헤라님이 계셨군. 에코는 자기가 제우스와 사랑을 나누지 않았는데도 두려웠어. 헤라님께 들키면 제우스님이 난처하게 되는 것을 둘째고 요정이 아주 끔찍한 벌을 받게 돼. 에코는 얼른 헤라의 앞을 가로막고 수다를 떨기 시작했어. 에코와 결점이 수다를 계속 떠는 거였죠.
그래서 에코는 얼른 헤라의 앞을 가로막고 수다를 떨기 시작했지. 어머, 위대하신 헤라님께서 우리의 숲에 오셨군요. 그런데 오늘은 헤라님께서 더 아름다우시네요. 머리 스타일도 멋지고 옷도 잘 어울리시는군요. 역시 우리의 여왕이신 헤라님이에요. 에코는 수다 떠는 소리를 제우스가 들었어. 이크, 헤라가 나타났구나. 얼른 피해야지. 제우스는 요정을 데리고 숲속으로 달아났어. 후다다다다닥 후다다다다닥. 제우스는 에코의 수다는 계속되었어. 헤라님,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산책 나오셨군요. 잘 오셨어요. 숲에선 새가 울고 골짜기에선 개울물이 노래하고. 갑자기 헤라가 무서운 얼굴로 에코를 노려보며 소리쳤어. 닥치지 못하겠느냐, 이 요망한 것. 너 때문에 제우스와 요정이 사랑하는 현장을 덮치지 못했어. 제우스가 시켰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시치미를 떼도 소용없어. 저는 다만 오랜만에 헤라님을 뵈어 반가워서. 너는 앞으로는 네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없을 것이다. 다만 남이 한 말의 뒷부분만 되풀이할 수 있을 것이다. 헤라는 말을 마치고 숲에서 떠나버렸어. 에코는 너무도 갑작스러운 일이어서 멍하게 서 있다가 정신을 차렸어. 남이 한 말 뒷부분만 되풀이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얘한테 내가 아주 예쁜 새를 봤어. 우리 그 새랑 같이 가서 놀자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그 얘기를 못해. 이러면 얘기를 못하고 남이 야 에코야 우리 거기 가서 재밌게 놀까? 뭐 거기에 흐르는 샘물이 있대. 거기 가서 같이 수영하자. 그러면은 그래 좋아 라는 다음에 뒷부분만 되풀이할 수 있다는 거지. 에오는 털썩 주저앉더니 이를 어떻게 했죠. 얘, 너 에코 못 봤니? 안 보이던데? 에코는 중얼거렸지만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어. 얘들아, 나 여기 있어. 에코는 벌떡 일어나 소리쳤어. 그러나 역시 소리가 나오지 않았지. 에코는 기가 막히고 부끄러워서 친구들을 피해 반대쪽으로 뛰어갔어. 뭐지? 저쪽에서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 토끼나 사슴이 뛰어간 소리겠지. 에코는 수다를 떨려고 올 때가 됐는데 곧 오겠지 뭐. <laughs> 에코는 너무 속상하지. 내가 일부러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내 수다 때문이지. 에코는 어느 날 숲속을 헤매다가 나르키소스라는 아름다운 청년을 보았어. 청년은 숲속에서 혼자 사슴을 사냥하고 있었어. 어머나, 저렇게 멋진 사람은 처음 봐. 에코는 청년에게 첫눈에 반해버렸어. 얼굴이 빨개지고 가슴이 뛰었지. 에코는 청년을 몰래 따라다녔어. 에코는 청년에게 말하고 싶었어. 여보세요. 저는 당신을 사랑해요. 그러나 말을 할 수가 없었어. 저 사람이 나를 발견해 주었으면. 그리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나에게 말을 걸어주었으면. 에코는 눈물이 나도록 애가 탔어. 어느 날 청년은 친구들과 사냥을 하다가 혼자 떨어졌어. 볼수록 멋져 사랑해요. 청년은 사방을 두리번거리다가 소리쳤어. 모두 어디 있어? 나무 뒤에 숨어있던 에코는 기뻐서 얼른 청년의 말 뒷부분을 되풀이했어. 어디 있어? 청년은 에코의 소리를 듣고 또 한 번 주위를 둘러보았어. 나 여기 있어. 이리 와봐. 이리 와. 에코는 나무 뒤에서 나타난 청년에게 뛰어가서 청년이 이리 와 라고 했으니까 에코는 꼭 말하고 싶었어. 저는 당신을 사랑해요. 그러나 말이 나오지 않아 안타까울 뿐이었어. 청년은 에코가 자기의 친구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에코를 거들떠 보지도 않고 멀리 가버렸어. 에코는 숲속 동굴에 몸을 숨기고 자신을 무척 초라하게 느꼈어. 에코뿐 아니야. 숲에 다른 요정들도 미남의 나르키소스를 사랑하여 쫓아다녔어. 나르키소스 사랑해요. 나르키소스 나하고 얘기 좀 해요. 나르키소스 나를 한 번만 안아줘요. 그러나 콧대 높은 나르키소스는 힐끗 보라볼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었지. 나르키소스는 너무해. 건방져. 오랜만에 우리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어. 한 요정이 참다 못해 복수의 여신 네메시스에게 기도했어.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에게도 기도했다는 얘기도 있어. 오만해 나르키소스에게 사랑이 무엇인지, 사랑의 보답을 받지 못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깨닫게 해주세요. 알겠다.
그날도 나르키소스는 숲에서 사냥을 하고 있었지. 오늘은 몹시 덥군. 목도 마르고. 아! 저기 샘이 있다. 그는 샘가로 가서 손으로 물을 움켜 마시라고 했어. 오! 맑은 샘물 속에 그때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었어. 오, 드디어 내가 꿈꾸온 이성을 찾았다. 그 이성은 바로 샘이 요정이었구나. 그는 목마름을 잊고 그 요정을 내려다보았어. 그런데 그가 샘이 요정이라고 생각한 것은 물에 비친 자신의 그림자였어. 여기에 물이 있으면, 여기에 물이 있어. 그럼 내가 사람이야. 나는 졸라맨. 얼굴 여기다 갖다 대면 내 얼굴 그대로 똑같이 나오잖아. 근데 한 요정이 나르키소스에게 사랑이 뭔지 보여달라고 했잖아. 그래가지고 계속 해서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그런 거지. 드디어 나르키소스의 입술에 요정의 입술과 맞닿았어. 그 순간 작은 물결이 일어 요정의 모습을 흔들리다가 사라졌어. 앗! 나르키소스는 깜짝 놀라 얼른 물에서 입을 뗐어. 물이 잔잔해지자 아름다운 요정의 모습이 다시 나타났어. 그는 요정을 안으려고 두 팔을 뻗었어. 요정도 두 팔을 뻗으며 다가왔어. 그런데 두 손이 물에 닿자 또 물이 흔들려 요정이 사라졌어. 그는 당황해서 재빨리 두 손을 물에서 뗐어. 물이 또 잔잔해지자 요정이 다시 나타났어. 요정도 몹시 놀란 표정이야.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여, 왜 자꾸 나를 피하지? 자기가 자기를 피한 거야. 나는 그대만을 사랑해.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 그런데 그대는 왜 내 사랑을 받아주지 않는 거야? 나르키소스는 안타깝고 속상한 애 같아서 눈물을 똑똑 흘렸어. 눈물이 잔잔해지자 물 위에 떨어지자 요정의 아름다운 모습이 흔들렸어. 요정의 모습이 또 사라질 것 같아 그는 깜짝 놀랐어. 나르키소스는 샘가를 떠날 수가 없었어. 며칠 동안 먹는 것도 잊고 자는 것도 잊고 샘 주위에서 서성거리다가 샘가에 엎드려 요정을 내려다보았어. 보면 볼수록 요정은 아름다웠어.
내가 그대에게 입맞춤하는 것이, 손을 대는 것이 싫다면 이렇게 언제까지나 그대를 볼 수 있게만이라도 해줘. 에코는 조금 떨어진 나무 뒤에 서서 나르키소스의 모습을 지켜보았어. 나르키소스는 마침내 샘가에서 자신의 물에 비친 그림자를 그리워하며 숨을 거두고 말았지. 나르키소스가 숨을 거두자 그의 몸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가 있던 자리에서 한 송이의 꽃이 피어났어. 에코를 비롯해서 나르키소스를 사랑하던 요정들은 모두 가슴을 치고 눈물을 흘리며 슬퍼했지. 사람들은 그 꽃을 나르키소스 꽃 수선화라고 했어. 그리고 많은 예술가들이 나르키소스를 소재하여 작품을 만들었어. 네, 나르키소스라고 써있지만, 나르키소스라고 했지만 나르시스라고 이렇게 써있기도 했어요. 나르키소스를 영어로는 나르시스라고 하거든요. 이 나르시스라는 말에서 나르시시즘이라는 말이 생겼는데, 자기 자신을 무척 사랑하는 것 또는 자기 자신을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뜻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잘난 척하는 공주병이나 왕자병 얘기하는 거예요. 공주병은 막 내가 예쁘다고 나는 미래의 아이돌 막 그러면서 냐하 냐하는 아닌데 뭐 내가 이 세상을 제일 예뻐, 내가 이 세상을 제일 예뻐 막 그러고, 왕자병은 내가 이 세상에서 뭐 제일 멋있어 그러면서 자기가 제일 이 세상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애라고 막 그렇게 자기를 너무 잘생겨서 여기고 자기를 너무 예뻐서 여기고 하는 게 공주병 왕자병이에요. 공주병은 여자들이 그러는 거고 왕자병은 남자들이 그러는 거예요. 보통 아빠들 엄마들이 그렇다면 여왕병 또는 왕병이겠죠. 그런데 불쌍한 에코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에코는 슬픔을 견디지 못해 여위다가 몸이 사라지고 목소리만 남았지. 그래서 지금도 산에서 소리를 지르며 그 소리를 되풀이하고 있지. 가엽죠? 그래서 산에 가면은 항상 에코를 생각해야 해요. 근데 보통 이 에코가 제가 생각하는데 이 에코는 살짝 앵무새 이름이랑 어울리지 않나요? 앵무새 이름이랑 어울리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십시오. 네, 그러면은 다음에도 그리스로마신화 찍을 테니, 올릴 테니 그리스로마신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